이야기 찾아 찾아 쏙쏙쏙. 노마잘라의 노래.
안 돼! 넓어도 너무 넓어. 바나나도 얼마나 많은데. 이만큼.
말도 안 돼요. 이 많은 바나나를 혼자서 따는 건 불가능하다고요.
예, 제 생각에도 그렇습니다, 추장님.
그러니까 시험이지. 쉬우면 시험인가?
그럼 저는 제 바나나 숲으로 가겠습니다. 용을 잡으신 용감하신 추장님.
오, 그래. <laughs> 너무 무리한 시험을 내서 당황한 건 아닌지 모르겠네. 괜찮겠나?
아가씨와 결혼하기 위한 시험인데 당연히 이 정도는 어려워야죠.
오, 그래. <laughs> 역시 사내다워. 음?
자, 그럼 잘해봐라, 애송이.
뭐? 애송이? 치, 이렇게 멋진 애송이 봤냐? 봤어?
자, 그럼 해지기 전까지다. 에? 갑시다, 제사장.
네.
어휴, 이걸 언제 다 따지?
템바, 템바, <laughs> 내가 도와줄게.
어? 안 돼!
어잉?
주장님이 혼자 따라고 했단 말이야.
그래? 할 수 없지 뭐. 그럼 힘내, 템바!
야! 가란다고 진짜 가냐? 어휴, 어깨라도 주물러주지.
아니, 무슨 일이십니까, 아가씨?
마구나가 제사장님, 실은 템바님은 제 생명의 은인이세요.
네? 아니, 그게 무슨...
지난번 정글에 갔을 때 하이에나에게서 절 구해주신 분이 바로 템바님이세요.
그래요?
전 템바님이 이번 시험에서 꼭 이겼으면 좋겠어요. 무슨 방법이 없을까요, 마구나가 제사장님?
노마잘라 아가씨를 도와드려야 하는데 무슨 방법이 없을까? 바로 그거야. 마법의 물약. 나는 제사장 마구나가.
원하면 뭐든지 만들 수 있지.
무슨 재료가 필요할까?
옳지. 지렁이와 거미.
신선한 야자수 잎.
미끌미끌 코코넛 기름.
<laughs> 모두 넣고 슉슉 저만 주면. <laughs> 아이고, <laughs> 성공이다. 어서 노마잘라 아가씨께 갖다 드려야지. 이 물약을 먹고 노래를 부르면 노마잘라 아가씨 노래에 힘이 생길 것입니다.
네? 어떻게요?
나무와 숲, 바람과 공기, 그리고 푸른 대지가 노마잘라 아가씨의 노래를 듣게 되고 그 노래가 원하는 대로 해줄 것입니다.
정말요? 고마워요, 제사장님.
아니, 이런 중요한 때에 잠이나 자고 있으시다니. 아, 샤카님은 아무래도 포기한 듯합니다.
잘 됐어요. 그럼 전 템바님께 가볼게요. 제사장님은 아버지를 모시고 오세요.
알겠습니다, 아가씨.